클라이머 여러분, 두 달간의 테나야 오아시 후기입니다. 인달로는 전체적인 부드러움과 편안함에 집중되어 있다면 오아시는 단단할 부분은 단단하고 부드러울 부분은 부드러운 느낌이었습니다. 엣징 부분은 꽤 단단해서 발가락 힘이 약한 저도 부담없이 작은 홀드를 잘 밟을 수 있었습니다. 반면에 힐 부분은 좀 말랑한 편이라서 아킬레스 부분이 꽤나 편했습니다. 그런 만큼 힐을 거는 데 있어서 섬세함이 필요했습니다. 토우 부분의 고무는 비교적 얇고 좁아서 토우 시 섬세하게 신경 써야 했지만 그만큼 예민하게 홀드를 컨트롤할 수 있었습니다. 물론 가격 비교도 해보았습니다. 제가 신었던 암벽화 중 중간 정도보다 조금 아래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역시 고인물 매니아층이 있는 암벽화답게 너무 단단하지도 말랑하지도 않으면서 전체적으로 준수한 성능과 꽤나 가격 방어도 되는 암벽화를 찾으신다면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만약 오아시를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즉시 공유 부탁드립니다.